이게 이제 이렇게 전체 반도체 매출에 AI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이제 계속 증가하고 있다. 그것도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죠. 결국은 이 소위 말하는 그 구글의 TPU를 해준 게 이 브로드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실력은 대단히 뛰어나고 언제든지 이런 걸 할 수 있는 기업이긴 하죠. 그래서 이제 빨리 올라오지만 기존 그 속도가 상당히 빨랐기 때문에 약간의 뭐 주춤할 수도 있겠죠. 다만 여기 보시면은 그 하단과 상단 이게 다 올라왔어요. 중간값까지 해서 7, 9개 증권사 평균을 제가 낸 건데,
어,
예, 그렇게 1000에서 1400으로 올라오고요. 1550에서 1700, 1200 중간값 1250에서 1616으로 올라올 정도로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고, 그다음 이제 마벨 테크놀로지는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이게 되게 웃기지 않습니까?
네.
당신은 우리가 엔비디아라고 생각하냐, 그렇게 빨리 못 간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너무 기대가 큰 거 아닌가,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출발을 하는데, 이게 지금 다 그 AI가 데이터 센터 매출을 견인하는 건 맞지만 좀 약하죠.
어,
그것도 프리미 시간에 다 숫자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하반기에 이제 소위 말하는 그 AI가 아닌 부분도 이제 좀 그때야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AI가 아닌 뭐 그 consumer 소비자 쪽이나 통신사 인프라나 enterprise networking은 계속적으로 약하니까 전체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AI 쪽은 올라오고 있긴 하죠. 그리고 그 긍정적인 부분은 4분기 AI 투자한 그쪽에서 나온 그 수익이 한 2억 달러가 넘어갔다. 대부분 아직은 optics 그 광학 분야이긴 하지만 올라왔는데, 중요한 거는 그 주가 반응이 이제 그렇게 약한 거는 이거인 것 같습니다. 얘가 그 통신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그 800기가바이트, 초당 800기가바이트를 너무 빨리 가려고 하다가 좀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그 전환을 이 800기가바이트, 저희 오프라인 할 때 그 보시면 AI 그 칩 간의 뭐 속도 부분에 있어서 400, 그 이후로 이제 그 800인데 마벨이 좀 빨리 가려고 그래 이제 800 쪽으로 그 빨리 가기 위해서 이제 시도를 했어요. 이제 빨리 가려고 했는데 목표에 근접을 못했죠.
예.
그러니까 기대에 부응하는 능력이 크게 부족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그 이 기술력이 못 따라오는 거죠. 그 제반 사항이 안 받쳐주는 것도 있고, 뭐 기술적 어려움에다가 제조가 그 제조 부분의 지연 뭐 이런 것 때문에 잘 안 돼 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그 아리스타 네트웍스의 어떤 그 전략, 접근 전략이죠. 400 먼저 이렇게 좀 가고 신중한 그 부분이 더 맞지 않나 뭐 이런 시장의 평가가 있어가지고 예, 너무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뱁새가 이제 황새 따라잡으려다가 이제 가랭이가 좀 찢어지는 느낌인 겁니다. 여기가.
음,
예, 너무 빨리 혼자 이제 두 걸음 뛰려다가 좀 예, 실패한 느낌이죠.
음,
그래서 그래도 뭐 뭐라고 이걸 뭐 도전은 뭐 칭찬을 해야 되는 건가요? 어쨌든 이것도 이제 자기들이 뭐 나름 수정해서 해 나갈 거라고 믿는데 단기적으로는 너무 이제 앞서 나가려 하다가 좀 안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어, 그 지금 마벨이나 뭐 브로드컴이 일시적으로 이럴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봐서는 앞서 이제 엔비디아 이야기에 그 비춰서 이야기해 보면 결국은 그 AI에 관련된 big picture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황이 AI가 지금의 그 생산성이나 현재 우리 시장 그러니까 우리 현재 경제 내에 어떤 자산 가격에 엄청난 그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걸로 보고 있는데 이걸 그 일반적인 접근 방식으로 접근하면은 소위 말한 그 특히 AI가 그 어떤 미치는 파급력에 있어서 기하급수적인 성장에 그 인식을 잘 못할 수도 특히 인간의 시선이 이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에 대한 이해도가 좀 떨어져요, 사람이 일반적으로.
어, 음, 음,
그런 그 속도감을 느끼지를 잘 못해요. 그런 그게 기본 인간의 그 사고가 그런 거겠죠. 그래서 이 AI 발전의 어떤 그 부분이 기존보다 더 급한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절대 이제 중간에 그 소위 말하는 그 뭐 하차라고 그러면 하차하면 안 된다.
음,
이제 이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정신 교육 같은 느낌인데 <laughs> 어쨌든 그렇고요.
예,
예, 근데 그 근거에는 이제 결국에는 이 빅테크가 뭐 현금이 상당히 풍부하기도 하고 데이터도 다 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AI의 잠재력을 뭐 그대로 이제 활용하는 데 있어서 독점적인, 독보적인 위치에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그 돈과 리소스와 데이터를 다 활용해 갖고 이걸 주도하고 있잖아요. 시장에 주도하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TAM이 더 많이 커지는 거예요. 전체 시장이 더 이제 커지는 그런 효과가 생기고 고정 비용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생산성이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눈에 보이지 않는데 그걸 이해를 못하면은 주가가 비싸다, 뭐 버블이다, 뭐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음,
지금 요 두 개를 놓치면 안 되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제가 그 오프라인 강의 때 이야기했던 거죠. 그러니까 cyclical하게 변화하는 게 아니고 structural하게 구조적으로 지금 세상이 변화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놓치면은 그 10년을 다 놓치게 되는 거예요. 그걸 좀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제가 왜 이 말을 할까요? 할 게 없어갖고 하는 거예요.
할 게 없다고요? <laughs> 네,
<laughs> 아, 오늘 해보니까 근데 이게 좀 약간 무슨 오프라인 강의처럼 돼버렸어요.
음, 네.
네. 자, 그 다음. 이게 얼마짜리지? 강의가? 어쨌든. <laughs> 자, <laughs> 이 AI가 이제 경제와 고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것도 특히 뭐 구조적 변화에 있어서 생산성이 향상도 되지만 전체적인 임금 상승을 완화시키죠.
<laughs>
이게 인간 그 노동자 입장에서는 안 좋지만, 그리고 고용도 이제 또 비싸지 않은 고용이 또 이렇게 계속 이어지게 하는 경제의 선순환을 <laughs> 어떻게 보면 해주는 모양이고요. 그래서 이런 관계 때문에 지금 연준의 입장에서도 보면은 이 통화 정책에 영향을 주면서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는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그 과하게 하는 캐시우드가 말하는 과하게 이제 그 저금리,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생산성이 올라가면서 금리가 막 다 떨어질 거다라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뭐 방향은 비슷한 거죠. 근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이 연준 자체도 이전에 그 어떤 전통적으로 이제 관리하던 경제를 관리하던 쪽에서 기술 중심으로 특히 AI가 이렇게 되면서 패러다임이 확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준도 지금 오락가락 하는 거죠. 지금 뭐 할 듯 할 듯 하는데 지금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뭔가 하고 싶은데 뭔가 기회를 안 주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게 지금 기술이 영향력을 어마어마하게 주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전통적인 통화수단으로만 봐서는 이게 지금 안 되는 거라서 오히려 이제 어떤 테크 쪽에 동향을 모니터링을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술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새롭게 이제 그 모니터링을 해야 네, 이게 관리가 되는 거지. 옛날 방식으로 그 옛날 데이터를 보고 하다 보면 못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바뀐 게 그거죠. 좀 선제적으로 좀 하려고 하는 그 부분도 변화가 좀 있는 그런 거라고 좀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특히 이제 그 저희가 매번 이야기하는 게 결국 그 AI의 마지막은 로봇으로 가는데 최근 보시면 그 베조스하고 오픈AI, 엔비디아가 피규어 AI라는 곳에 이제 20억 달러를 투자를 했어요.
네.
이거는 뭐냐면 로봇의 그러니까 GPU, 소위 말하는 GPU가 그 가는 최종 단계가 이제 그 로봇이죠. 휴머노이드 로봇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에는 얘도 훈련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트레이닝을 해서 이제 그 추론을 할 거 아니에요, 로봇이.
그렇죠. 예.
자체적으로. 그게 이제 그렇게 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 피규어 AI 로봇이 지금 있는 그 large language model보다 이 단위 시간당 50배 많은 데이터를 생성하고 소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50배나 많은 데이터를 생성하고 소비한다는 말은 그만큼 GPU가 훨씬 많이 들어간 그 훈련하는데 엄청나게 지금.
음,
그럼 이거를 이게 뭐 단번에 되냐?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가는 과정에 지금 있고 이게 이제 막 시작 단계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LLM 이후에 되게 빨리 이제 로봇까지 막 와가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그냥 LLM에서 멈춘 생각으로는 저거, 저 엔비디아 이거 이제 그 성장률이 떨어질 거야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이걸 로봇까지 확장해서 보면 이쪽은 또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그 로봇 자체가 뭐 더 생산성을 높이겠죠. 이렇게 되면. 그러면은 비용은 또 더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생각을 해보면 3, 4년 정도, 이렇게 지금 봐서는 한 3, 4년 동안 자산 가격, 특히 뭐 비트코인이든 골드도 그 금도 그렇고 뭐 이게 다 오르는 게 이제 심상치 않은 거죠. 거기다가 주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뭔가가 그 낮아지기 때문에 valuation을 더 이제 주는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음,
이게 그런 느낌으로 이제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 이제 주가 조정이 오면 당연히 투자 심리가 막 흔들리겠죠, 그죠? 그래서 그러면서 그 엔비디아 주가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의구심이 이제 막 증대가 될 건데, 뭐 하지만 뭐 그때는 이제 못 사신 분은 매수 기회라고 보고요.
그렇죠. 예. 음,
이게 이 앞전에 팬데믹 때 보시면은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모든 상상력이 동원되면서 뭐 세상이 이렇게 그 락다운 되면은 어떤 식으로 갈 거에 대해서 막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런 쪽으로 될 거라고 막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상상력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AI가 어떻게 주도해 나가는지에 대해서 지금 계속 상상을 하셔야 된다니까요.
아, 상상을 해야 된다.
예, 과거처럼, 그러니까 과거 걸 대비해서 미래를 예상하면 안 되고 우리 스스로 상상을 막 해봐야 돼요. 이런 거를. 그래야 쫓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상하기를 잘해야 된다.
음, 음.
<laughs> 이제
상상도 조금 뭐 전혀 지식이 없는 분들은 좀 하기 어려운 거 아닌가요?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웬만큼 뭐 이렇게 뭐 영화도 보고 뭐 글도 좀 읽어보시고 하면은 그 기반에 이제 상상력이 좀 올라오지 않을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내가 상상하겠다가 아니라
음, 좀 봐야 된다.
맨 땅이 되는 건 아니겠죠. 뭔가 이제 내 지식이 좀 들어오고 나서 그러다 보면 뇌가 어느 순간에 그걸 가지고 이제 상상을 하는데 보통 이제 많이 걷다 보면 뇌가 막 상상을 하니까 좀 하십시오.
음,
<laughs> 하여튼 그렇고 그래서 이제 이 AI가 주도하는 그 생산성하고 경제적인 구조적 변화를 이게 어떻게 재편될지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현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가 이제 칩의 그 반도체 칩의 수요의 급격한 확장으로 인한 반사이익이 지금 벌어지고 있죠.
음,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IT 클라우드 지출이 이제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데이터 센터 인프라 수요가 막 늘어나고 있잖아요. 아직 3단계는 이 활용하는 거에 이제 뭐 준비 중이니까 이게 넘어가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아직 그러니까 이 3단계로 가는 과정이 선형적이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기하급수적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뭐 1단계 끝나고 2단계 끝나고 3단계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건 다 중첩될 겁니다. 그죠?
음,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서 뭐 2년 후든 3년 후든 세상이 어떤 모습일지를 상상해 보시고 만약 뭐 2년, 3년이 지났는데 똑같다. <laughs> 그러면 한 5, 6년까지 내다보시는 그런 것도 좀 생각해서 그럴 때 이제 멀티플을 시장이 얼마나 더 많이 주는지 봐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현재 3단계 초기는 그걸 보여주는 회사는 메타라고 생각합니다.
아, 메타. 어,
AI를 활용해서 효율성을 높이고 수익을 창출하는 회사는 지금 메타밖에 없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